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시록 십 분 강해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계시록의 서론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친 황제와 사도 요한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구 절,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계시록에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에 의해 기록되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계시록은 그가 소아시아의 앞바다인 에게해의 외딴 밧모섬으로 유배되어 있었던 서기 구십오 년경에 기록한 책입니다. 요한을 유배지로 보낸 로마 황제는 도미시아누스입니다. 그는 서기 칠십 년 로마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 예루살렘을 돌 하나도 돌 위에 첨놓이지 않게 파괴하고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했으며 나중에 로마 황제가 된 티투스의 친동생입니다. 도미시아누스가 팔십일 년 황제가 되자마자 곧바로 시작한 일은 황제 숭배를 실시해 자신을 신격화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호칭을 주님으로 부르도록 했으며 자신의 동상에 분향하고 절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이런 황제 숭배는 당연히 우상 숭배를 금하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범하는 죄였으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이에 불복했고 이로 인해 무서운 핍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도미시아누스는 로마 역사에서 네로에 버금가는 포악한 성격으로 점점 광포해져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뿐 아니라 자신의 주위 사람들까지 무차별 살육을 했습니다. 결국 그는 황후 도미티아까지 죽이려다 이를 안 황후가 먼저 자신의 종을 시켜 침실에서 이 미친 황제를 죽임으로 그의 폭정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에 대한 기록은 여러 책에 자세히 남아있으며 신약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한은 다른 제자들이 다 순교한 후에도 장수했습니다. 구주와 친밀히 교제한 제자들 중 마지막 생존자인 그는 예수가 메시아시요 세계의 구주시라는 사실을 제시하는 데 있어 산 증인이었습니다. 이 노 사도의 존경받는 인품과 가르침으로 많은 사람이 기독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한 유대인들은 요한도 몹시 미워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그들의 노력은 요한의 증언이 백성의 귀를 울리는 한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이적들과 그분의 가르치심을 잊어버리게 하기 위하여서는 이 담대한 증인의 음성을 침묵시켜야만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고발로 에베소에서 교회를 섬기던 요한은 신문을 받기 위해 로마에 소환되었습니다. 로마의 관리들 앞에서 사도의 가르침들은 허위 진술되었습니다. 거짓 증인들은 그가 선동적인 이단을 가르친다고 비난했습니다. 원수들은 어찌하든지 이 노 사도가 사형 선고를 받기를 바랐습니다. 요한은 명백하고 확신을 주는 태도와 단순하고 솔직하게 신앙을 변호하였으므로 그의 말은 강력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의 지혜와 웅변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증언이 더욱 수긍이 가면 갈수록 그의 반대자들의 증오심은 더욱 깊어졌고 이 미친 황제 역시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스도의 충실한 사도의 논조를 반박하거나 그의 진리의 발언에 따른 능력을 막을 수 없었음에도 완고한 황제는 사도의 음성을 침묵시키기로 결심하고 그를 끓는 기름가마 속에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세 히브리 청년을 풀무불 속에서 보존하신 것처럼 그분의 충실한 종의 생명을 보존하셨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사기꾼을 믿는 자는 모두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라는 황제의 말을 듣고 요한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나의 주님은 사탄과 그의 악한 사자들이 당신을 욕하고 고문하려고 고안해낼 수 있었던 모든 것을 인내로 견디셨다. 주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생명을 주셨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통을 당하는 것을 영광으로 여긴다. 나는 연약하고 죄 많은 한 인간이다. 나의 주님께서는 거룩하시고 무죄하시고 순결하셨음에도 그런 우리를 위하여 고통을 당하셨다. 그는 이렇게 그의 신앙을 황제 앞에서 선언했습니다.
사도 요한의 이 말은 현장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고 그가 끓는 기름가마 속에서 무사한 것을 본 황제는 두려워 떨면서 요한을 거기서 건져내라고 외쳤고 그를 석방시키라고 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놀라운 사건으로 얻은 평화의 기간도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박해의 손길이 다시 사도에게 미쳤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를 받는 그를 죽일 수가 없었으므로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이교도로 정죄당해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밧모섬으로 유배당했습니다. 그의 원수들, 가장 증오심에 불타서 그를 계속 고소했던 유대인들은 그가 밧모섬으로 유배되자 거기서는 그의 감화가 더 이상 끼쳐지지 않을 것이며 마침내 그는 고난과 고통 중에 죽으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에게해 가운데에 있는 바위로 덮인 불모의 섬인 밧모는 로마 정부가 죄수들의 유배지로 택한 곳이었고 오늘날도 그것은 석조 재료를 뜨는 아주 거친 황량한 섬에 불과한 곳이지만 하나님의 종에게는 이 침울하고 고독한 거처가 하늘의 문이 되었습니다. 분주한 생활 환경에서 그리고 이전 생활의 활동적인 수고에서 차단당한 채 이곳에서 요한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그리고 하늘의 천사들과 교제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로부터 미래의 모든 시대를 위한 그분의 교회에 보내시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 역사의 마지막 장면에 일어날 사건들이 그의 앞에 요약해서 제시되었고 거기서 그는 예수님에게서 받은 계시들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음성이 그가 사랑하고 섬긴 분에 대하여 더 이상 증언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그 불모의 해안에서 그에게 주어진 메시지들은 타는 횃불처럼 사방에 퍼져 온 세상에 관한 주님의 확실한 목적을 확실하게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구십육 년에 이 미친 도미시아누스 황제가 죽임을 당하자 새로 옹립된 넬바 황제는 관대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는 모든 정치범들과 신앙으로 인한 죄수들에게 석방령을 내려 이 고령의 사도는 에베소로 돌아와 요한복음을 마지막으로 기록했으며 일백여 세로 장수하다가 그가 계시 속에서 본 재림의 소망 안에서 잠들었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미친 황제 도미시아누스와 사도 요한, 이 두 사람의 일생은 얼마나 대조되는 모습입니까? 주님의 종이 되느냐, 아니면 사탄의 노예가 되느냐, 아주 완전히 다른 갈림길에 서 있었던 두 사람의 삶이 오늘 우리에게 밝게 비춰지고 있습니다.